이찬원이 연일 1,000만 뷰를 터뜨리며 온라인을 들썩이게 하자 그 뒤에서 벌어진 역주행 사태가 예상을 뛰어넘는 초비상 상황으로 번지고 있다. 그의 이름이 플랫폼 메인 화면을 하루 종일 장식하는가 하면 기존 기록을 갈아치우는 속도 역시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다. 팬덤뿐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조차 이건 사고 수준이다라고 표현할 만큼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사건의 시작은 단순한 공연 영상이었다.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이찬원의 라이브 무대가 업로드 24시간 만에 300만 뷰를 넘어섰고 48시간째 되는 시점에서 1000만 뷰에 근접하며 급격히 가속되기 시작한 것이다. 더 놀라운 점은 1000만 뷰 돌파가 한 번의 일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일명 연속 1000만 뷰 현상이 벌어지며 팬덤은 물론 플랫폼 내부까지 초비상 모드로 전환되었다. 플랫폼 측은 트래픽이 몰리면서 서버가 순간적으로 지연되는 현상까지 생겼다며 단일 아티스트 영상으로 이런 수치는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밝혔다. 실제로 영상 게시판에는 조회수 안내 알림 문구가 잠시 표시되며 내부 조정이 이뤄졌고 일부 이용자들은 멈춘 줄 알았다. 조회수 폭발 중이라 잠깐 안정화 중이라더라 라는 댓글을 남겼다. 이찬원의 역주행은 시작 단계에서부터 독특했다. 보통은 신곡 발매나 대형 방송 출연 등 명확한 계기가 있는 반면 이번 현상은 자연 발생적인 폭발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업로드된 공연 영상들은 소위 말하는 찐 라이브로 팬뿐 아니라 비팬층까지 사로잡는 음색과 감정선 덕분에 알고리즘이 폭발적으로 반응한 것으로 분석된다. 해외에서 유입되는 시청자 비율이 급증하면서 글로벌 차트까지 흔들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이찬원 측은 이 상황을 예상치 못했다는 입장이다. 소속사 관계자는 그저 팬들이 좋아할 만한 진솔한 공연 기록을 공유한 것뿐인데 이렇게까지 연속 1000만 뷰 사태가 벌어질 줄은 몰랐다며 현재 내부에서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찬원 본인 역시 생방송에서 저도 놀라고 있다. 사랑이 너무 크고 빠르게 와서 조심스럽다며 겸손한 반응을 보였다. 1000만 뷰 연속 돌파와 더불어 역주행 사태는 음원 차트와 검색량에서도 그대로 이어졌다. 오래전에 발표된 곡들이 다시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갔고 그동안 묵혀있던 다양한 콘텐츠까지 줄줄이 끌어올려지는 도미노 역주행 현상이 나타난 것이다. 이 때문에 과거에 출연했던 방송 클립, 예능 하이라이트, 심지어 라디오 라이브 음원까지 조회수가 급증해 플랫포머들이 급히 추천 알고리즘을 조정할 정도였다.
문제는 이 역주행 열풍이 단순히 팬덤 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광고업계에서도 이찬원을 둘러싼 움직임이 빠르게 번지고 있다. 여러 브랜드에서 지금 이 흐름을 잡아야 한다며 협업 논의를 급히 서두르고 있고, 이미 몇몇 곳은 제안서를 발송한 것으로 알려졌다. 관계자는 지금 업계에서는 이찬원 효과를 직접 경험해보려는 브랜드가 많다고 귀띔했다. 현장에서도 초비상 사태는 계속되고 있다. 최근 진행된 이찬원의 팬미팅과 공개 일정에서는 온라인 폭주가 오프라인으로까지 번지며 행사 진행팀이 인원을 2배로 늘리는 일이 벌어졌다. 주최 측은 예상 참석 인원의 1.8배가 몰리는 바람에 즉각 현장 동선을 변경해야 했다며 이찬원 관련 일정은 이제 안전관리도 대폭 강화해야 하는 수준이라고 밝혔다. 또한 팬덤 내에선 조회수 인증 열풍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 팬들은 서로 조회수 현황을 공유하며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 자발적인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다. 한 영상 1000만에서 이제는 전체 1000만 라인업으로 가자는 팬들의 슬로건도 등장해 이 역주행 흐름은 쉽게 꺾일 기세가 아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번 1000만 뷰 행렬이 단순한 알고리즘 운이나 순간적인 이슈가 아니라 그의 음악성과 인품이 꾸준히 쌓아온 신뢰가 폭발한 결과라고 평가한다. 노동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라이브 실력, 겸손한 태도, 팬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결국 대중적 호감도를 높이는 기반이 되었고, 이는 역주행의 기폭제가 됐다는 분석이다. 업계 한 PD는 이찬원은 힘으로 만든 스타가 아니라 시간을 들여 만들어진 스타라며 이번 1000만 뷰 사태는 그가 쌓아온 신뢰 자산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조회수 증가를 넘어 이찬원이 현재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얼마나 강력한 존재감을 가진 아티스트인지 보여주는 지표가 되고 있다. 역주행은 우연일 수 있지만 연속 1000만 뷰는 절대 우연이 아니다. 이는 대중이 보내는 확실한 신호이며 앞으로 그의 행보에 어떤 새로운 기록이 더해질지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다.